안녕하세요, 다현쌤입니다. 제가 아직도 비염 수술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오늘도 답답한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휴가 대비 수영복 추천해드릴게요. 수영복은 몸의 장단점이 일상복에 비해 더 적나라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체형을 이해하고 선택하시면 더욱 좋은 아이템입니다. 먼저 내추럴 타입부터 시작할게요. 내추럴 타입은 뼈가 발달되어 있는 타입으로 육감적이기보단 정말 멋진 몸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오히려 큰 뼈가 섹시해 보일 수 있으므로 과감하게 보여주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다만 육감이 적고 몸이 플랫해 보일 수 있으므로 소재로 두께감을 주거나 과감한 패턴이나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넣어주는 디자인도 좋습니다. 어깨가 발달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체, 특히 어깨가 부각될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은 조금 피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One shoulder 디자인과 큼직한 절개선이 멋진 수영복이에요. 두꺼운 어깨선으로 안정감 있고 절개선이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어주는 디자인입니다. 몸 자체가 평면적으로 보일 수 있는 내추럴 타입인데 사선 커팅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비슷한 느낌으로 조금 더 과감한 패턴도 소화 가능하시다면 이 수영복도 예쁠 것 같아요. 어깨 꼬임 매듭 포인트도 아주 귀엽습니다. 래쉬가드가 오버핏에 후디까지 달렸다면 내추럴 타입에게 가장 좋습니다. 체형 보완에 좋고 멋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는 래쉬가드예요. 하이 웨이스트에 오브 워터레깅스 같이 매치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족들이랑 함께 할 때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이 수영복은 가슴 판 가운데 포인트를 주어 어깨가 널찍해 보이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재질의 요철감이 있어서 내추럴 타입에게 좋습니다. 이렇게 모델샷처럼 물 밖에선 데님 팬츠랑 코디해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끈이 도톰한 것도 포인트입니다. 비슷한 느낌으로 one shoulder는 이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거 컬러감도 예쁘고 디자인도 특이하죠? One shoulder로 어깨 부각을 막을 수 있고 어깨 포인트, 가슴 가운데 절개 포인트로 자칫 평평하거나 널찍해 보일 수 있는 상체를 보완해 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홀터끈이 얇은 게 약간 아쉽긴 하지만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 팬티의 랩스커트 일체형이라 하체 체형 커버에도 좋습니다. 니트 조직도 포인트이고요. top의 크기가 널찍해서 안정감 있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건 거의 평상복 같지 않나요? 노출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top의 길이도 길고 팬티도 하이 웨이스트라 몸통 노출이 거의 없는 편입니다. 굵게 짜인 짜임이 큼직한 뼈대랑 잘 어울릴 거예요. 다음은 웨이브 타입입니다. 웨이브 타입은 지방 발달형이므로 상체가 여리여리하고 뼈가 작으며 대체적으로 하체가 발달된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상체에는 입체감을 부여해주고 몸을 넓어 보이게 하는 디테일이 필요하고 반대로 하체는 안정감 있게 받쳐주는 디자인을 입어주시면 좋습니다. 여리한 상체는 드러내지만 자칫하면 몸의 중심이 낮아 보일 수 있으므로 이를 고려해서 코디해주시면 좋습니다. 오프숄더 디자인이 가로로 넓게 펼쳐져 좁아 보일 수 있는 어깨나 몸통을 보완하는 디자인이에요. 또한 가슴에 입체감이 있는 디자인이라 비교적 길어 보일 수 있는 유장도 보완할 수 있답니다. 우아한 무드의 수영복이에요.
탑, 팬티, 볼레로 쓰리피스 디자인입니다. 일상복처럼 입을 수도 있는 스타일이에요. 숏한 볼레로와 하이 웨이스트 팬티가 몸의 중심을 올려주는 역할도 해서 웨이브 타입에게 추천드립니다. 이거 좀 섹시한 스타일이지 않나요? 허리 부분 가로선과 시스루 천으로 잘록한 허리가 더 잘록해 보일 수 있습니다. 얇은 끈나시로 어깨와 상체가 여리한 웨이브 타입이 가장 잘 소화할 수 있어요. 시스루 소재가 여리여리함을 더욱 돋보이게 해준답니다. 질감이 부드러운 웨이브 타입에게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소재예요. 조금 더 액티브하고 스포티한 스타일을 입고 싶으시다면 이거 어떨까요? 하이 웨이스트 팬티로 힙을 안정감 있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하얀 선이 배색되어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이에요. 상체의 장점을 살려주고 하체의 단점을 완화하는 디자인이에요. 이 스타일도 비교적 캐주얼한 스타일입니다. 요즘 친구들에게 인기 많은 브랜드죠. 이미스의 제품이고 허리 절개선이 있어 잘록한 허리가 더욱 잘록해 보입니다. 내추럴 타입의 커팅 디자인과는 다르게 확실히 허리 위쪽보다는 허리 아래쪽 면적이 더 넓게 배분되어 커팅된 디자인입니다. 끈도 얇고요. 웨이브 체형에게 잘 어울리는 트렌디한 스타일입니다. 비교적 플랫한 웨이브 체형에게 입체감을 부여해주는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셔링이 있는 스타일은 몸에 볼륨감을 부여하고 옆으로 넓어 보일 수 있는 체형을 주름 디테일로 완화해줍니다. 바스트에도 입체감을 부여해주는 스타일이라 웨이브 타입에게 추천드립니다. 셔링 수영복의 비키니 버전은 요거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트레이트 타입은 몸의 입체감이 좋은 근육 발달형 타입입니다. 탄탄해 보이는 신체가 매력적인데요. 여름에 옷이 얇아지거나 수영복을 입을 때 오히려 몸이 슬림해 보일 수 있는 타입입니다. 다만 상체와 팔이 발달된 타입으로 상체의 부피감을 줄여주고 다양한 장식보단 옷의 실루엣에 집중하는 스타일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상체는 깊게 파내려가는 디자인이 체형 보완에 적합합니다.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실루엣이 말끔합니다. 셔링이나 퍼프 등 장식적 디테일도 없어서 깔끔하고 소재 또한 매끈해서 몸의 입체감을 살려주고 부피감을 줄여주는 스타일입니다. 실루엣 포인트가 아니라 페이크 포켓, 작은 단추 등으로 포인트를 주는 아주 깔끔한 스타일의 원피스 수영복입니다. 실제로 이런 스타일은 제가 정말 자주 입고 있는 스타일인데요. 겨울에 입기도 좋아요. 하나만 쓱 입으면 돼서 너무 편해요. 래시가드, 레깅스, 스포츠브라 이런 거 다 챙겨 입어야 되는 스타일 아니고 하나만 입어도 돼서 정말 편합니다. 허리도 잘록해 보이고 또 가운데 지퍼가 있어 내려 입으면 목선이 조금 더 시원해 보이고 상체를 비교적 덮기 때문에 상체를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정말 자주 입는 스타일이에요. 이천십육 년도부터 제가 못 버리고 입는 디자인인데요. 이천십육 년도 사진 첨부할게요. 안에 스포츠 브라탑 입어주시고 이거 입고 레깅스 입으면 겨울에도 좋습니다. 옆에 셔링이 있어 웨이브 타입 수영복 같지만 살짝 셔링이 잡혀있기 때문에 입체감이 많이 생기지 않고 오히려 복부의 살을 커버해주기 좋습니다. 가슴 지퍼를 열어 입으면 더욱 슬림해 보여요.
전체 집업이 아니라서 허리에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오래 입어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피케 셔츠 디자인을 추천드려요. 사실 이 팬티는 이 세트인 하이 웨이스트 팬티 말고 그냥 기본 웨이스트의 팬티가 있다면 그걸로 매치해주시면 더욱 좋긴 합니다. 어깨에 각이 생기면서 상체가 슬림해 보이고요. 클래식한 매력이 있는 수영복입니다. 이거 긴팔 버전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상체 커버가 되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가운데 허리가 드러나는 게 싫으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원피스 디자인도 추천드립니다. 이 원피스 디자인 선택하시면 될 거예요. 스트레이트 체형 보완에는 아마 이 마지막 원피스 디자인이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V로 깊게 파여 상체가 답답해 보일 수 있는 걸 막아줄 수 있어요. 어깨끈도 도톰해서 승모근이 덜 부각됩니다. 볼륨감 있는 분들이 많은 스트레이트 타입은 체형적 장점을 살려주기에 좋은 수영복일 것 같아요. 브라 위에 원피스를 덧대 입는 디자인이에요. 제가 추천드린 스트레이트 수영복 중에 가장 섹시한 스타일일 것 같아요. 사실 어깨선에 약간 주름이 있어 상체 입체감이 생길 수 있으나 그래도 두꺼운 어깨선이 상체를 예뻐 보이게 해주는 역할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요. 깊게 파인 브이넥이 상체를 날씬해 보이게 하고요. 안에 탑을 입고 수영복을 입으면서 바스트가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다른 수영복 중에 안에 수영복 안 입고 입는 모노키니 디자인도 있는데 이렇게 안에 수영복을 입고 위에 하나 더 입는 디자인이 더욱더 활동할 때 안정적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비슷한 디자인이 있는데 가족들이랑 놀러갈 때 입거나 정말 노출이 싫을 때 입기 좋은 디자인이에요. 우선 팔 길이가 길기 때문에 팔뚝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그 부분이 가려져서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등도 높아서 잘 가려주므로 등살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가슴도 많이 파져 있지 않아요. 다만 하트넥, 스퀘어넥 이렇게 넓은 네크라인이 안 어울리시는 분들은 고려해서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 갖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한 수영복이라 넣어봤어요. 자, 이렇게 수영복 추천 마칠게요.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